네, 안녕하세요. 중국어교사 김유연입니다. 제가 선생님들께 소개해드릴 활동은요, 온라인 시장놀이 활동입니다. 아이들이랑 온라인으로 시장놀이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일 년 동안 혹은 한 학기 동안 모았던 도장, 복권을 용돈으로 바꿔서 원하는 물건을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활동을 진행했었습니다. 원래는 늘 학기 말에 오프라인으로 진행했던 활동이었는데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 활동에 대한 진행 방법과 활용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진행했던 온라인 마켓 수업은요, 우선 첫 번째로 한 학기 동안 아이들이 발표, 게임을 동-, 통해서 도장이나 복권을 모아서 용돈을 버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꾸준히 일 학기 동안 진행한 후에는 학기 말에 돈이 없는 학생들을 위해 다시 한번 총정리 용돈 벌기 게임을 진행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벌었던 용돈들을 토대로 물건을 살 수 있는 온라인 마켓 활동을 진행하는 활동입니다. 구체적인 설명과 함께 사진 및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발표 혹은 게임을 통해서 도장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도장판에 기록을 해두는데요. 도장 하나는 일 위안으로 인정을 되고요. 도장 다섯 개가 모으면 복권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복권은 희망하는 학생만 사면 되는데요. 도장 다섯 개를 모으면 하나의 복권을 살 수 있고 금액은 일 원에서 삼십 위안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모습 보겠습니다.
삼십 원, 삼십 원! 인생 역전. 삼십 원이라고? 삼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인생 역전. 가자, 가자! 이현수 가자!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
지금까지 잘해왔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학기 말이 되면 아이들이 어느 정도의 용돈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돈이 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총정리 차원에서 진행하는 퀴즈 타임이 있습니다. 또 작년에는 아이들이 코로나로 인해 용돈을 많이 모으지 못해서 이렇게 재난지원금도 제공하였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온라인 마켓 전에 전체적인 학습 내용에 대한 퀴즈 활동을 진행해서 아이들이 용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을 따로 가졌습니다. 여러 번 시장놀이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음료수나 중국 과자 그리고 기념품에 관심을 많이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주로 대만 제품들을 위주로 주문을 하기는 하였는데 학교에서 학생주도성 프로젝트 사업이라는 예산과 중국어과 예산, 혁신학교 예산, 자유학년제 예산 등 저는 이 예산을 활용할 수 있는 파트가 좀 예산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 예산들을 사용을 해서 아이들한테 학급당 한 십만 원 내외 정도로 계산을 해서 물건을 주문을 하고 아이들한테 사전에 금액을 설정해서 주문을 받았습니다.
네, 지금 옆에 보이는 이 화면은요, 제가 실제로 아이들한테 온라인 수업 당시에 제공을 하였던 온라인 마켓 주문서입니다. 전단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이미지를 토대로 아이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의 범위 안에서 주문을 하였고요. 혹시 한 가지 제품의 인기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선착순으로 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아이들한테 네이버 폼으로 설문조사를 통해서 원하는 상품의 주문을 받았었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은 아이들의 활동 후기이고요. 아이들에게 파우치에 담아서 해당 물건들을 돌려주었고요. 이렇게 학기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도움이 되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이번 학기 말에도 진행할 예정인 활동이고요. 선생님들께서도 혹시 일 년 동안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도장이나 뭐 용돈 같은 거를 모아서 달란트 활동을 하실 계획이라면 온라인이더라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